안녕하세요. 큰바위군입니다. 오늘 십이월 일일 주요 테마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코스닥이 좀 올랐고 코스피는 조금 빠졌습니다. 코스닥이 지금 예전에 코스피 한참 잘 나갈 때 약간 뭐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혹은 뭐 정체 이런 식으로 코스닥이 코스피에 비해서는 상당히 덜 올라갔는데요. 지금 이제 그거를 많이 따라잡고 있는 것 같아요. 코스피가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코스닥이 그래도 견조하게 조금씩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은 제법 많이 올라갔기도 했고요. 자, 오늘 주요 테마 살펴보시게 되면 큰 테마로 보시면 반도체 테마 올랐습니다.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계속 붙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에스에스가 참 올해 초, 올해 초 중반까지만 해도 실제로 뭐 이게 중심 테마로 등장하게 될 거라고는 별로 생각을 못했었는데, 물론 저는 가능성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중심 뭐 테마에 예를 들면 이들 그 이차전지를 강력하게 지지하는 테마로 올라선다 이런 건 별로 생각을 못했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상당히 좀 핫해졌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로봇 스마트 팩토리 올라갔죠. 이것도 빅사이클 테마입니다. 그죠? 로봇하고 스마트 팩토리는 뭐라 그랬죠? 둘 다 에이아이의 실질적인 실천적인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가 결국은 지식 노동의 어떤 부분들을 상당히 대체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최근에 그 에이아이 다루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그 오픈 에이아이에 있었던, 그래서 알트만하고 싸워서 싸, 싸웠다기보다는 좀 창업 동료 출신이지만 어쨌든 간에 의견이 맞지 않아서 오픈 에이아이로부터 독립해 나온 에이아이계에 굉장히 유명한 개발자분이 있습니다. 예, 그 제프리 힌튼, 그 노벨상 받으신 제프리 힌튼 교수의 제자기도 하고요. 일리아 수츠케버라는 예, 굉장히 유능한 엔지니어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유튜브에서 이야기한 걸 가지고 에이아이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 논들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얘기들도 좀 재밌는 부분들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에이아이의 최후의 형태는, 최후의 형태는 우리가 뭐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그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agentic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업무를, 사람의 업무를 상당 부분 대신하거나 이런 부분들의 업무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피지컬하게, 즉 물리적으로 작동하는 에이아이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을 담당하는 게 바로 로봇하고 스마트 팩토리예요.
예, 물론 이제 자율주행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로봇하고 스마트 팩토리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비하면 자율주행은 아주 일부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 주제로 보셔야 되는 거는 아직도 한일령, 즉 일본하고 중국 사이에 상당히 좀, 어, 관계들이 안 좋아지고 있고, 게다가 오늘 반도체주가 올라간 것 중에 원인 중에 하나는 일본에서 photoresist라고 하는, photoresist라고 하는 어떤 굉장히 반도체, 특히 초자외선, 초극, 뭐 극초자외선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극자외선 공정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photoresist의 예, 대부분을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를 일본이 공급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대중 수출을 중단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쪽에서 리튬 중단하겠다, 한쪽에서는 뭐 반도체 재료를 중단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마치 우리나라하고 예전 일본이 사이가 안 좋아졌을 때 일본에서 뭐, 뭐 반도체 장비하고 소재하고 부품 이런 거 수출 안 한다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거하고 되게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우리나라하고 한판 붙어봤고, 지금 일본하고 한판 붙고 있고, 그리고 한국과 일본도 한판 붙은 적이 있고, 이 삼국 간에 서로 어떤 좀 위험한 시기들을 계속 거쳐나가고 있는데, 그런 게 사실 산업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쪽에 좋았다 저쪽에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중국과 일본이 으르렁거리는 사이에 우리는 반도체와 여행 면세점 뭐 이런 쪽에서 반사 이익을 얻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쿠팡 털린 것 때문에, 쿠팡이 보안 털린 것 때문에 저도 문자가 왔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상당수가 문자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보안 문제가 터졌어요. 그래서 정보보안 쪽이 좀 올라갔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반도체는 반도체 지수 자체가 좀 강세를 띠고 있고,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주저앉았던, 네, 것들이 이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도 뭐 이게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죠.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게 뭐 그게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가 지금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일지일태를 하고 있는 사이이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뭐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엔비디아가 떨어지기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구글에서 자체 칩을 사용한다라는 면 때문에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미국 어쨌든 반도체 지수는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티피유가 이기든 지피유가 이기든 우리나라는 어쨌든 에이치비엠만 제대로 되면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니까, 예, 싸우라 해서 이기는 편 우리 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어떤 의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에서 photoresist라고 하는 핵심 소재를, 예, 제공을 안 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유사한 photoresist를 생산하는 업체뿐만 아니라 반도체 소재를 생산하는 몇몇 업체들, 그리고 반도체하고 뭐 이거 봤을 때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이차전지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본의 대일 제재가 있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수혜를 받았던 종목들이 있어요. 일본하고 싸웠을 때. 예, 예를 들면 소부장의 국산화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나왔을 때 수혜를 받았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이 오늘 조금 올랐어요. 예, 대표적으로 보시는 게 이제 켐트로스 같은, 예, 켐트로스는 사실상 반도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소재를 만들고 있지만 사실상 켐트로스에서 만드는 소재는 이차전지 쪽의 소재에 가까워요. 예, 물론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 뭐 화학물질들을 생산하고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일본 수출 규제와 관련된 품목들의 테마가 있어요. 예, 테마가 있습니다. 그걸 뭐 몇 개 뽑을 수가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예, 좀 올랐다. 오늘 보시게 되면 대표적으로 오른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뭐 보안주들이 좀 제법 많이 올랐는데 보안주들은 사실상 보안 사고가 한번 터지면 조금 올랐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성향들을 계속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되게 강력한 주제로 작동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보안주 자체가 예, 시총이 큰 업체들이 잘 없기 때문에 예, 대개 뭐 이삼백억 정도 매출액 하는 회사는 또 많고 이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에 뭐 임팩트를 그렇게 크게 주지는 못합니다. 예, 그리고 이게 한시성이 있어요. 보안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뭐 혹은 세계적으로도 보안을 강화한다라고 할 때 그게 보안이라는 거는 약간 뭐 같은 거예요. 예, 필요는 하지만 평소에 돈 들이기는 싫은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사고가 나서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될 때는 아, 투자하겠습니다라고 해놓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조금 빼요. 예, 그게 보안산업의 특성이에요, 지금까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이버 보안 관련된 혹은 물리보안 관련된 주식은 항상 그런 식의 사건이 났을 때 잠깐 반짝했다가 장기적으로는 주목을 받지 못하는 형태의 그런 패턴들을 띄워왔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안주를 몇 개 소개시켜 드릴까 하다가 아, 이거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 않은데 이런 충격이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건 뺐습니다. 대신에 이제 반도체나 이에스에스, 아, 반도체나 이차전지 쪽의 소재 업체들 세 개를 좀 골라봤고 그렇게 됐고요. 여전히 보안주는, 예, 보안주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뭐 소프트캠프니 사이버원이니 이런 업체들 있잖아요. 그런 업체들이 다들 그런 형태의 영업, 어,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로봇하고 스마트 팩토리는 지속적으로 어떤 힘을 받고 있죠. 지금 지난주 이번 주까지 합쳐서 한 삼, 사일 정도를 계속 중심 테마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점점 더 커지게 될 수도 있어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기계 부품이나 이런 쪽에 예전에 일본에서 많이 이제 강세를 보였던 품목들이고 지금도 강세를 품-, 보이는 품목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본 뭐 산업용 로봇도 아직도 강력하고요. 물론 중국이 가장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고서 세긴 하지만 그 사이에 틈바구니에 껴서도 어쨌든 우리나라도 로봇이나 기계 부품 분야에서 상당히 노하우를 축적하고 규모를 키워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과 에이아이가 결합되는 시기에 상당히 중요한 중심 동력으로 작동할 수 있다. 즉 피지컬 에이아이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실행하는 데 있어서 예, 중심적인 공급망의 예, 문제를 상당 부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로봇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예, 완성품 업체뿐만 아니라 그것에 부품을 대는 업체들이 상당히 흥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 업체도 상당히 껴, 예, 끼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뭐 그 정도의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나라는 비용 효율적으로 일본하고 우리나라 정도라고 봅니다. 물론 중국이 그런 것들을 하기는 하지만 일단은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에이아이와 피지컬 에이아이의 대열에 중국은 독자적인 어떤 테크 트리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조금 더 대립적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가 부상하고 있고 삼성, 엘지, 현대차 뭐 이런 중심의 로봇 투자 예, 각각 있다 그랬잖아요. 예, 예를 들면 어떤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아니면 로보티즈나 예, 이런 것들이 다 연관성을 맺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현대자동차의 파트너는 예, 현대자동차의 파트너는 미국에 있죠. 근데 이 업체들은 다 완성형 로봇을 만드는 업체들. 그 외에도 우리나라에서 로봇을 만들려고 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고, 예, 앞으로 우리나라가 그런 쪽에서는 상당히 경쟁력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리고 여행, 어, 면세점 소비 품목들도 사실상 한일령 가능성 속에서 중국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마켓 쉐어를 열, 열, 열어놓는 그런 측면들이 있을 수 있고요. 항공 쪽도 조금은 아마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지금 사실상 항공산업은 굉장히 우리나라는 굉장히 큰 구조 개편을 겪-, 겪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까지 그런 것들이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도 어쨌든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십이월 일일 주요 테마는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큰 테마 움직이고 있다. 제가 큰 테마 움직이는 거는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예, 주간 테마 정리를 한번 보십시오. 예, 거기 보시게 되면 제가 그래서 그런 대로 잘 정리를 해놨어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 주간 테마와 큰 범위, 적어도 주나 월 단위의 움직임이 어떻게 지속될 것이냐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전망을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좀 참고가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월 일일 주요, 주요 테마 정리해드렸습니다. 저 요런, 요런 형태로, 예, 이번 주도 좀 예측, 뭐 예측, 어, 무슨 사건이 어떻게 날지 예측을 못하는 거니까 그건 할 수 없지만 어쨌든 큰 흐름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특히 반도체나 이에스에스나 로봇 쪽으로, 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